네, 지금까지는요, 제가 아마존이라는 회사를 퇴사하기까지 어떤 생각을 했었는지 말씀드렸고, 지금부터는 제가 승무원이라는 서비스직에 갑자기 어떻게 지원을 하게 되었는지 나눠드리고자 합니다. 저한테 한 직업을 갖는다는 것은 그 직업이 무슨 벼슬이나 권위, 꿈도 아니고요. 제 생각엔 선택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어차피 우리가 모두 돈을 벌어야 하고 일을 해야 할 바에 어떤 일을 하면서 먹고 살지, 어떤 일을 하면서 내 삶의 대다수의 시간을 보낼지는 제가 선택할 수 있는 사항이라는 말이죠. 제가 아마존을 퇴사할 때 많은 분들이 어, 네가 아마존까지 때려치고 네 꿈을 향해 나아가는 모습 진짜 멋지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어, 근데 저는 사실 승무원이라는 게 제 꿈인 적은 없거든요. 환상을 가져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 말에 좀 더 공감을 할 수 없었던 것 같아요. 뭔가 꿈꿔왔던 직업, 꿈꿔왔던 회사에 입사를 하면 그 현실을 정확히 모른다면 실망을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직업은 선택이고 모든 직업은, 모든 회사는 장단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회사가 장단점이 있지만요. 그 중에서 제가 버틸 수 있을 만한 단점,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여길 수 있는 장점을 가진 회사, 그리고 직업이 어떤 건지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나의 큰 인생의 목표, 인생 가치관이 이 직업관과 맞아야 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느꼈고요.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어떤 삶을 살아갈지는 제가 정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회사에서 힘들었던 시간을 보상하고 이 회사 생활을 버티고 유지하기 위해서 제가 썼던 비용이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일하고 나서 스트레스를 풀려고 먹은 술들, 음식들은 말할 것도 없고요. 요즘 시발 비용이라고 하죠. 제가 안 그래도 maximalist긴 한데 사무실에 뭐 화분이며 가습기, 발 받침대, 등 받침 쿠션, 뭐 모니터 받침대, 손목 받침대,
뭐 손목에 좀 버티컬 마우스까지 해가지고
뭐 회사 생활을 조금이라도 버틸만하게 그 환경을 유지하는 데 돈이 더 들어가는 거예요. 잔병은 말할 것도 없죠. 언젠가는 아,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싶더라고요. 일을 계속 하기 위해서 돈을 쓰고 있으면서도 정작 회사에서는 그만큼 소중한 인재로서 대우받는다는 느낌도 못 받고요. 그러다가 한 신촌 소재의 고깃집에 갔는데 어, 거기 벽에 붙어있는 한 문구를 보고 약간 한 대 맞은 듯한 느낌이었거든요. 현대인의 삶은 참 이상하다. 직장을 구하기 위해 교육에 엄청난 돈을 투자하고 회사에 입고 갈 옷과 차를 사고 그 돈을 다 갚으려고 회사에서 뼈 빠지게 일해서 결국 그렇게 번 돈은 하루 종일 비워놓을 집값으로 다 쓴다.
뭐 하고 살 건데? 어떻게 살 건데? 라는 질문에서 좀 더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인턴을 할 때는 한 홍보대행사의 외국계 팀에 있었거든요. 그때 외국계 클라이언트가 어,
노르웨이 유모차 회사, 어, 엘에이 관광청, 그리고 뭐 항공사 이렇게 있었는데,
어, 항공사 일을 할 때 좀 즐거웠던 것 같았어요. 가장 잘 맞다고 느꼈고 이 업계가 되게 흥미롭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 이후에 홍보에서 벗어나서 좀 더 큰 영역, 마케팅에서 인턴을 해보자고 갔던 게 제가 지금 몸을 담고 있기도 한, 어, 외항사였고요. 그곳에서 마케팅 인턴을 육 개월 하면서 이 회사에 대해서 좀 많은 걸 알 수 있었고, 또 이 회사의 승무원이 어떤 혜택을 받고 어떤 근무 환경에서 일을 하는지 직간접적으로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마존에서 일했을 때도 셀러들을 직접 만나서 얘기하는 기회가 많았으면 좋겠다라는, 현장에 있고 싶다라는 생각을 계속 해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정리해보기를 제가 직업에서 원하는 요소들을 봤을 때 첫 번째, 외국에 살면서 한국에 자주 오기, 그리고 세계를 좀 더 누리면서 경험하고 끊임없이 배울 수 있는 환경을 원했고요. 월급은 조금 적어도 되니까 내가 하면서 재미있고 보람을 느끼는 일을 하고 싶었어요. 마지막으로는 제가 잘하는 영어를 많이 활용할 수 있는 일을 하고 싶었습니다. 근데 이런 조건을 만족하는 직업이요, 생각보다 많아요.
뭐 여행 가이드도 있겠고요. 사진작가도 있고, 뭐 영어 선생님 혹은 뭐 항공사 계통도 있었고요.
이렇게 제가 원하는 직업의 요건들을 다 나열을 해봤잖아요. 이거에 또 가장 부합하는 게 저는 승무원이라고 생각을 했고, 이 직업에 대해서 정말 치열하게 검토하고 알아보고 생각하면서 결정을 신중하게 내렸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또 제가 항공사에서 인턴을 하면서 많은 정보를 알게 되었고, 승무원 스터디를 나가면서도 또 많은 정보를 교환을 했고, 이러면서 승무원이라는 직업의 조건, 장단을 확실하게 이해를 하고 선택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단점이라 함은 또 제가 사무직에서 승무원으로 옮겨가면서 포기한 것들이라 함은
어, 월급이 줄어들고 폭풍 승진 따위는 없어지고 체력적으로 굉장히 힘든 일이고 감정 노동이 있을 수 있고, 제가 외국에 살다 보면 가족과의 물리적인 거리가 있을 수 있겠고요. 또 이제 남들이 쉬는 공휴일에 쉬지 못하는 일도 있겠죠.
근데 이런 단점들이 저한테 크게 치명적이지 않았어요. 전 어렸을 때부터 해외 생활을 했었고, 제가 대학교 때 기숙사에 살았다 보니까 부모님과 거리가 적당히 있다는 게 또 부모님과 저의 관계에 되게 도움이 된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휴일 쉬지 못하는 것, 주말이 정해져 있지 않다는 건 전 상관이 없었어요. 저는 오히려 평일에 한가로이 카페 가서 남들 일할 때 노는 게 더 좋았거든요. 나는 어떤 미래를 살고 싶나, 그리고 내가 어떤 신념, 가치관으로 일을 선택하고 싶나라는 생각이 확립이 될 때쯤에 흔쾌히 그런 단점들을 받아들이고 잃어버리는 장점들은 흔쾌히 포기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독일에 와서 일한 지 일 년 반 정도 되었고요. 물론 뭐 앞으로 미래는 어떨지 모르지만 지금 저는 제 선택에 정말 만족하고 있고, 인생 처음으로 아, 정말 모든 게 딱 밸런스가 맞고 행복하다라는 생각을 처음으로 했던 것 같아요.
어, 사무직 일을 하면서 정말 알게 모르게 쌓였던 것들, 많이 이해하지 못했던 것들이 아, 내가 그저 나에게 맞는 직업을 찾지 못해서였구나 라는 생각으로 많이 정리가 됐고, 해외 유럽살이 하면서 고된 점도 많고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장단점 비교해서 제가 확실히 선택한 일이기 때문에 후회도 없고 되게 즐겁게 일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직업이라는 게 어, 살면서 내리는 수많은 선택 중에 하나일 뿐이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삶의 방식이 있는 거, 저는 저에게 가장 어울리는 제가 원하는 환경을 선택했고, 이 항공사 입사 후에도 어, 왜 그렇게 좋은 대학 나와서 그 머리를 갖고 몸을 쓰는 일을 선택하냐라는 말을 들은 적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정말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대학이라는 것은 정말 진짜 내가 학창시절에 공부를 얼마나 잘했냐 에서 끝나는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은 따로 있는 거니까 그것을 제가 지금 찾은 것만으로도 너무 다행이고 감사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까지 제가 아마존이라는 좋은 기업을 어떻게 때려치게 되었고 또 외항사 승무원을 어떻게 선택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직업에 대한 많은 고민을 가지고 계시고 선택의 기로에 계신 분들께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정말 지극히 개인적인 저의 이야기고요. 사람마다 다른 선택의 기준을 가지고 있잖아요. 자신이 생각하는 기준, 가치관, 내 인생의 목표는 무엇인지 잘 생각하셔서 자신에게 가장 어울리고 자신이 만족할 만한 선택 내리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밤리나였고요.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남겨주세요.